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4월 19일 금요일 오후에 저희가 기다렸던 소식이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공개를 하고 나서 약간 실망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네요. 맨 처음 첫 번째 실망은 어떤 거냐면 클래스 케어 러쉬라고 해서 저는 솔직히 뭐 여러 개의 직업, 못해도 한 2개, 3개 이상의 직업을 한꺼번에 진행을 하고 그런 줄 알았는데 오늘 공개된 내용을 보게 되면 체인소드 하나의 직업밖에 없습니다. Who's Next를 눌러보면 5월 8일날 같은 경우에는 매직캐논이 예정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를 보면은 이제 24일부터 체인소드를 하고 2주 동안 클래스 리뉴얼을 진행한 뒤에 그 다음에 바로 다음 2주 동안 매직캐논을 또 하겠다는 말인 것 같은데, 그때도 시작할 때는 캐릭터 2개씩 묶어가지고 진행을 했거든요. 그때도 뭐 활이랑 단검인가? 이렇게 묶어가지고 2개씩 진행을 했습니다. 2주 만에 하나의 직업, 2주마다 하나씩 직업 해가지고 한 달에 2개의 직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뭐 러쉬라는 이름을 달 수 있을 만한 그런 속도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번에 클래스 케어 러쉬의 첫 번째 대상이 되는 이 체인소드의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넘어갔지만 이런 식으로 이전보다 클래스 케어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저를 개돼지로 보는 것 같아요. 뭐 속도 빨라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클래스의 잠재력을 일깨울 만한 일깨울 진화, 영웅, 전설 클래스 위주의 케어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막상 뜯어보면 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다른 점이 보입니까? 작년에 했던 거랑 똑같아요. 신화 스킬, 전설 스킬 위주입니다. 중요한 거는 다 신화 스킬에 붙어 있겠지 뭐. 자, 체인소드 신규 리뉴얼 스킬 10번째 전설 스킬인 것 같습니다. Brutal Slash, 세 번째 Bloody Slash를 강화해 넉백과 결박 효과를 광역 대상으로 확대합니다. 광역이 아마 3명이겠죠? 3명 광역 대상인 것 같고, 그리고 영웅 스킬로는 Bleeding Burst, 공격 적중 시 일정 확률로 광역 데미지가 발생하고 공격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신화 스킬도 뽑을 사람 이만큼 다 뽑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케어라는 그 핑계를 대고 또 새로운 과금 컨텐츠를 만든 것 같은데 너무 식상하네요. 그냥 없으면 새로운 거 만들고 팔고 정말 실망입니다. 세세하게 다루진 않을게요. 우선은 나온 이후에 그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나는 Bloody Moon effect를 여기서 처음 봤어. Bloody Moon을 쓴 캐릭 자체를 본 적이 없어. 이런 이펙트 자체도 처음이에요. 스킬 설명을 제대로 읽어본 적도 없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대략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체인소드가 이 쌍도끼에 대항마? 그런 걸로 해서 체인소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스턴에 대한 저항을 급격히 높이는 그런 것과 약화 디버프가 아마 이 약화들이 뭐 상대의 스턴 적중을 낮추는 그런 디버프가 주를 이룰 거야. 이거 마지막 밸런스를 아직 안 봤지만 이걸 보시게 되면 시시각각 변하는 전장의 판도, 전장의 판도는 지그들이 바꾸고 있습니다. 워낙 하나의 직업을 저기 사기 직업으로 만들어 놓다 보니까 상성관계를 만들고 아이덴티티를 부활시킵니다. 아이덴티티를 부활시킨다는 놈들이 전부 다 스턴 주고 전부 다 광역 주고 참.
자, 그리고 그 쿠폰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원래 공개된 쿠폰은 마스터 클래스 쿠폰만 공개가 되었는데 추가 3종 쿠폰의 정보는 이제 그 클래스 그리고 아가시온 그리고 마스터 아가시온 이렇게 3종이 추가가 되었는데 이 내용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력이 달라요. 이력이 원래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클래스는 이미 이력이 끝났어요. 이번 주 그냥 지난 수요일 자정까지였는데 이번에 추가된 아가시온과 마스터 아가시온 쿠폰의 이력은 다음 주 수요일 정기점검 날인 24일 자정까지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패키지가 나오니까 그것까지 하면은 아가시온 합성을 하게 되면은 그 이력도 산정이 된다. 물론 한꺼번에 주는 거 아닙니다. 받을 수 있는 방식은 이 데일리 24일 날부터 시작되는 데일리를 통해서 이 순차적으로 쿠폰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첫째 날 같은 경우에는 뭐 마스터가 아니라 클래스를 줄 것 같아. 첫째 날 클래스를 받고 그리고 이제 한 7일째 되는 날 아가시온 받고 그리고 한 10일째 되는 날 마스터 쿠폰 클래스 받고 마지막 2주째 되는 날 이제 마스터 쿠폰 아가시온 줄 것 같습니다. 아마 다 받게 되면은 5월 7일? 5월 7일 정도 되겠죠. 5월 7일 다 받고 바로 그 다음날 5월 8일 날부터는 매직캐논 클래스 리뉴얼 시작한다고 하니까. 그 외에 또 공개한 내용이 있는데 뭐 제파르 백 어택을 한다고 합니다. 제파르 백 어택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와있던 그 바이온 백 어택이라든지 그런 뭐 일련의 그런 거죠. 한 대 툭 치고 해서 이제 잡게 되면은 그 자리에 NPC 나와가지고 이런 그 백 어택 티켓 구입하고 그거를 강화해가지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건데, 보시면은 여기에 제파르 백 어택을 참여한 모든 참여자는 신화, 전설 skill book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아마 예전에는 9강을 하게 되면은 신화 아가시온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는 거였는데 이제는 9강을 하게 되면은 신화 skill book을 선택할 수 있나 봅니다. 선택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8강 정도 되면은 전설 skill book이겠죠. 별반 다를 건 없어요. 날짜조차 없습니다. 언제 들어올지도 몰라. <laughs> 야, 날짜도 안 적고 또 coming soon 박아놨네 여기. 대단합니다 정말. NC 정말 대단해. 리스펙합니다 정말로. 2024 케어 러쉬, 이게 그 공지사항으로 말했던 풍성한 선물이 이거인 것 같습니다. 클래스 care, artifact care, 강화 care, pet care, 아가시온 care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교환소, 상점의 교환소에 보시면 바로 지금 구입할 수가 있어요. 타임 케어 큐브를 424 아데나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내용물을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뭐 이런 거는 그 소모품 같은 거 주고 그 안에 클래스 케어 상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걸 다시 까면은 그 안에는 마스터 한 장, 최상급 5장, 아크스톤 3개, 그리고 또 안에 또 아티팩트 케어 상자가 있습니다. 이걸 까면은 상급 아티팩트 2장, 화려한 아티팩트 몇 장입니까? 1장, 아티팩트 스톤 3개, 강화 케어 상자가 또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까면은 또 여기 안에는 주문서, 축방어구, 축장신구, 마력석, 생명의 돌, 정령의 돌, 마지막인가? 펫 케어 상자가 또 들어있는데 여기 안에는 축펫이 없습니다. 그냥 펫 획득권, 그리고 펫 진화석, 상급 힘의 정수, 아가시온 케어 상자, 마지막입니다. 마스터 하나, 최상급 5장, 아가시온 아크스톤 3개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거를 지금 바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전드 챌린지라는 소제목으로 빛나는 명예를 쟁취할 자 나를 따라오거라 해서 특급 임무를 수행한 모든 계승자님들은 전설 클래스 획득권을 확정적으로 얻게 됩니다. 라고 해서 뭐 신규 복귀 가이드라는 게 적혀 있는 걸 보면 신규 복귀 유저에 대한 혜택 중에 하나가 추가되는 것 같아요. 자세히 보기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4월 24일 다음 주에 이제 새로 상세한 내용이 공개된다고 하니까 내용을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많은 분들이 방송을 하지 않을까 기대하신 분들도 있었는데 딱히 방송을 할 것 같진 않고, 어제 제가 말했죠. 할 내용이 없어가지고 방송을 못 할 것 같다. 딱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겉만 이렇게 화려하게 막 포장한 것 같지만 막상 내용을 까보게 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클래스 러쉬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직업 준비해놓고, 그리고 쿠폰 4종 뿌려놓고, 뭐 제파르 백어택은 언제 할지도 모르고, 레전드 챌린지 같은 경우에는 뭐 내용은 나와봐야 알겠지만, 자, 오늘 공개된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 체인소드 같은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천천히 읽어봐서 오늘 저녁 8시에 시작하는 제 라이브 방송에서 뭐 어떤 거는 뭐 이거를 포커싱해서 나온 스킬인 것 같다, 이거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